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이일에 드디어 티머니가 아이폰에 활성화되었습니다. 저는 이미 현대카드로 일본 교통카드를 충전을 해봤기 때문에 이번엔 한국에서도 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갑 앱에 교통카드에 티머니가 등장을 했는데 이것을 딱 열고서는 카드를 추가하기 위해서 첫 금액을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원만 넣거나 하는 건 물론 안 되고요. 최소 충전 금액은 삼천 원이니까 딱 그만큼 넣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카드 이용 약관을 잘 읽어주고 동의를 하게 되면 자, 이렇게 현대카드를 써야 충전이 진행됩니다. 아직 애플페이에서는 현대카드만 쓸 수 있어서 그런 것인데 현대카드 없이 지갑 앱에 티머니를 등록하려면 별도의 방법을 써야 하는데 이것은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가 완료되었습니다. 티머니는 폰 잠금 상태로 사용이 가능한 익스프레스 모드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동 충전 기능이 처음으로 도입되었기 때문에 일정 잔액 이하가 되면 지정된 카드로 자동으로 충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후불카드 미지원을 다소 보완하는 기능이겠죠. 자, 지갑 앱에 삼천 원이 충전된 티머니 카드가 보입니다. 카드 관리를 편리하게 하려면 별도의 앱이 필요한데 바로 모바일 티머니 앱이 되겠습니다. 자, 모바일 티머니 앱을 설치하고 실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이폰과 애플워치 공식 지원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일단 사용자를 인증하고 등록하겠습니다. 토스를 쓰고 있다면 여기를 통한 인증이 가장 간편하더라고요. 사용자 인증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 간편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앞서 만든 카드를 선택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자, 여기서 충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애플페이로 할 경우에는 지갑 앱을 쓸 때와 완전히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다른 결제 수단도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현대카드가 아닌 신용카드를 추가해봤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서 신한카드를 이런 식으로 인식을 시켜봤더니까 서비스 대상 카드가 아니라는 오류가 나더군요. 그래서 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하려고 해보니까 이렇게 등록 가능 카드가 현대카드로 한정된 걸 알게 되었죠. 즉 말해서 결국 신용카드는 무조건 현대카드를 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방법이 없는 걸까요? 현대카드가 없는 사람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야, 이렇게 모바일 티머니 앱에서 직접 카드를 추가해보면 됩니다. 다른 기기에서 이렇게 새로 사용자 등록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지갑 앱에 추가하는 안내가 이런 식으로 뜨죠? 그러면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예, 바로 지갑 앱을 안 거치고 바로 카드 추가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추가가 완료된 걸 볼 수 있죠. 익스프레스 카드 기능도 안내어 넘기면은 이렇게 빵원이 들어있는 카드가 생성되어 있죠.
자, 이것을 한번 지갑 앱에서 봐도 제대로 추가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현대카드 없이도 티머니 카드가 추가된 것이 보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이걸 충전하려면 계좌이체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에 계좌 옵션을 처음 선택하면 약관 동의를 먼저 한 후에 은행 이름과 계좌번호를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것을 다 채워놓고서는 계좌 인증 과정을 통해 본인의 계좌 이름을 확인시켜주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이알에스 인증까지 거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계좌 등록이 끝납니다. 자, 이제 충전 수단으로 계좌가 보이는데요. 이것을 선택을 하고서는 은행에서도 출금 계좌 등록 문자가 날아오네요. 예, 그러면은 이것을 가지고서는 계좌를 통해서 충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예, 이런 식으로 최소 오천 원부터 천 원 단위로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수수료가 이 점 일 퍼센트 표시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일정량까지 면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 현재로서는 그럭저럭 쓸만한 듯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대중교통을 타서 직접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광주광역시 좌석 공이 번 버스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요. 사람들 다 내리고 이런 식으로 아이폰을 단말기에 그냥 갖다 대기만 해도 예, 딱 이렇게 해서 익스프레스 모드 때문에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앉고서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지갑 앱에 들어가면은 방금 했던 결제 내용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탑승한 위치와 결제 금액까지 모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거의 다 왔고 이제 적당히 이동했으니까 슬슬 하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입니다.
예, 지금 앞자리를 이동해서 카드 찍을 준비를 해야겠네요. 예, 어, 저 앞에 제 정류장이 보이니까 아이폰을 단말기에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차하게 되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추가 요금도 잘 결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차입니다.
예, 지금 종합적으로 봤을 때 티머니 기능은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작동돼서 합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좀 추가적인 부가 기능만 더 지원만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러분도 아이폰으로 즐거운 여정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